안녕하세요. 오늘 또 그 일요일이라 왔습니다. 솥단지를요, 그 굴뚝을 완성시켰어요. 이렇게 위에다 돌을 하나 얹어서 좀 더 쌓죠. 쌓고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좀 보완을 해서 두껍게 하고요. 이, 이것도 지금 조금 내밀었어요. 그래서 좀 그 불을 이게 안에서 공간에서 많이 뗄 수 있게 이렇게 화기가 좀 솥으로 완벽하게 전달되게 해놨고요. 음, 이제 이렇게 기름을 발랐어요. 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기름을 발라서 어, 이렇게 해놨습니다. 들기름을 발라서 이렇게 좀 녹이 안 슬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들기름을 발라서. 야외에서 이게 유리이니까 물을 막 뿌려도 괜찮을 그런, 여기서 뭐 도마도 여기서 할 수 있고, 뭐 간단한 이제 그 야채 같은 거 얹어 놓고 조리할 때 이쪽다 놓고 이렇게 조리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음, 오늘 불을 떼봤어요. 연소도 잘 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요. 이쪽은 지금 이렇게 옆으로 굴뚝을 이렇게 연기가 옆으로 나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쪽도, 이쪽 뒤에 바위 있는 쪽으로 화기가 안 가게, 이런 그 식물들이 바위 위에서 자라니까 안 가게 해놨습니다. 뭐 여기서 얼마나 조리를 할지는 모르겠어요. 그 전원생활의 액세서리 정도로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뭐 요리를 뭐 날마다 해 먹겠어요. 근데 뭐 또 이제 간혹 가다가 뭐 또 에, 뭐 통닭이나 기타 뭐 삶아 먹을 거 있으면 삶아 먹으면 되죠. 뭐. 네. 들기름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 들기름으로 발라놨더니 녹도 안 슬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대추가 이렇게 이제 어, 곧 이제 조만간 대추가 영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냥 많이 달렸죠. 무궁화 나무를 심었는데 아침에는 꽃이 폈는데 이제 아물었네요. 이렇게 꽃이 폈네요. 두 그루 심어놨는데 그래도 무궁화 꽃, 무궁화 나무는 심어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예, 두 그루 심어놨는데 꽃이 폈어요. 이게 굉장히 잘 자라네요. 이게 굉장히 잘 자라. 그래서 이렇게 솥을 걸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나름 그, 나름 그 풍경이 그냥 그런 대로 잡히네요. 뭐 솥단지에 식으로. 이 바위가 이렇게 서 있는데 바위 뒤에다 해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뭐. 네. 이 이제 포도나무도 저렇게 올라가고요. 많이 올라갔어요. 이제 그늘이 조금 뭐 한 한 달만 지나면 그늘이 꽤 질 것 같습니다. 저기도 대추가 많이 열렸고요. 예. 작년에 그냥 상당히 많이 열렸던 대추인데, 예. 감은 올해 그렇게 썩 많이 열리진 않았어요. 그래도 꽤 열리긴 했는데 작년만치는 안 열렸네요. 네. 이 나무도 이제 그 자리를 잡았어요. 뿌리를 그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빨리빨리 크네요. 네. 이거 빨리빨리 커요. 두 그루, 이거 대문 만든 기념으로 두 그루 심어 놨었는데, 음, 잘 자라고 있어요. 로켓 향나무도 이게 작년에는 그다지 뭐 크지 않았는데 올해는 많이 컸네요. 네. 올해는 많이 컸어요. 이런 것도 많이 컸고요. 우리 집사람이 오늘은 왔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뭐 이게 풀 뜯어, 풀 이렇게 매고, 오늘 풀 매지 말라고 했는데 풀을 맸네요. 고생 많이 한 것 같아, 풀 매느라. 어, 고무나무 지난주에 심어 놓은 거 뭐 잘 클 것 같고요. 여기다도 좀 호랑이 발톱 바위솔하고 몇 가지 심었어요. 여기다 화분, 이게 저기 고무나무 화분 깨진 거 여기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냥 임시로.
요거는 조금 보기에도 이게 좀 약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이제 쌀쌀하니 가을이 되고 찬바람 불면 또 색깔이 다시 살아나요. 호랑이 바위솔은 이렇게 잘 됐는데, 예, 잘 됐어요. 문제없이. 이쪽도 뭐 잘 크고 있어요. 현재까지는. 소나무도 이렇게 컸고요. 잘 크고 있어요. 오늘 여기다가 하루 종일 먹방만 하다가 갑니다. 여기다가 이 지금 어, 토종닭을 이렇게 삶았어요. 하루 종일 뭐 몇 시간 삶았어요. 지금 아주 진국으로 됐네요. 이렇게 네. 몇 시간 삶았는데 아주 그 화기가 좋아서 금방 삶아지네요. 네. 금방 삶아져요. 아주 구수한 냄새가 납니다. 연소도 잘 되고. 네. 오늘 또 애초기 가지고 이렇게 좀 잘랐어요. 너무 풀이 많으니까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잘 커요. 여기는 이제 건, 좀, 예, 여기 바위솔은 괜찮아요. 여기는, 여기는 좀 건조하고 습하질 않으니까 통풍이 잘 되니까 그 중에서도 여기 땅 중에서도 여기가 제일 통풍이 잘 돼요. 이렇게 습하질 않으니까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연화바위솔도 색깔이 잘 나와서 죽지도 않고 이렇게 호랑이 바위솔도 잘 살아있고 죽지도 않고 내년에는 더 좋은 풍경을 연출하겠죠. 이렇게 애초기로 밀었어요. 이런 소나무들도 옮긴 거 다 그대로 잘 있고, 수박나무가, 아니 수박이 이렇게 열리네요. 이게 수박이 한 그루 여기다가 심었는데 뻗기만 굉장히 많이 뻗더니 이렇게 열리긴 열리네요. 이렇게 열리긴 열려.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참 오늘 이거 고무나무를 심었어요. 집에서. 태풍에 그 이게 화분이 거름을 줘서 지저분하네요. 조금 주었더니 태풍에 이게 화분이 넘어지면서 깨졌어요. 그래서 이게 어차피 옥상에다 심어봐야 또 시골로 가져올 거 여기다 그냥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네, 이렇게 심어놨어요. 아기사과나무도 잘 크고 있고요. 고구마는 뭐 숲을 이루고 있고요. 토란이 진짜 이렇게 많이 컸네요. 그냥 그늘이 지네, 토란이. 그늘이죠. 토란이 많이 컸어요. 이게 씨알이 좀 자, 토란 수확을 좀 꽤 할 것 같은데요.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잘랐어요. 좀 해초기로. 됐어요. 여 밑에 연못이, 연꽃이 엄청 폈어요. 연꽃이 많이 폈어요. 나는 연꽃이 이렇게 뭐랄까요, 좀, 좀 일시적으로 피다 말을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한 개, 두 개 필 때 아유, 우리가 못 봐서 아쉽다 아쉽다 했는데 지금 많이 폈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엄청나요. 보세요. 연, 연꽃. 이것도 다 피고요. 저기 하얀 연꽃도 피고요. 엄청나요. 아주. 제 하얀 연꽃은 이제 이렇게 아물어드네요. 오후 되면 이렇게 아물어들어요. 아침에는 쫙 퍼지는데 이것도 아침에는 퍼졌거든요. 빨간 꽃이 또. 근데 지금은 아물었잖아요. 요건 아직 안 폈고요. 이런데 보면 저 꽃이 이제 폈다가 아물었어요. 저기가 이게 뭐 뚫고 나왔네요. 이게 뭐가 뚫, 잎사, 잎사귀를 뚫고 나왔는데 이게 뭐죠? 잎이 잎을 뚫고 나왔나요? 연잎이 연잎을 뚫고 나온 것 같은데 엄청나네요. 연못이 진짜. 물도 가득 가득 차 있어요. 이게 연못 기능을 제대로 해요. 지금 보면 물도 가득 차 있고요. 이럴 줄 알아서 연못을 조금 더 요 정도 좀 더 크게 만드는 건데 좀 아쉽네요. 조금 더 이 정도 파가지고 포크레인으로 다시 파까요. 이쪽으로 조금만 더 파서 조금 넓게. 여기까지 왔어요. 이렇게 거의 이제 다 왔어요. 참 제가 뭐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자문을 구하고 싶어요. 이게 하우스를 제가 질 거거든요. 한 삼백 정도 들여서요. 근데 지금 보면 제 땅이 이렇게 보면 이런 땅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땅들이 많은데 제가 선택을 어디다 하우스를 해서 이렇게 다육이나 바위솔을 온실을 지어서 키울 거거든요. 근데 어디다 했으면 좋을지 지금 고민이에요. 이, 여기다 이러, 여기다 하자니 저기 하우스하고 좀 멀어서 뭐 왔다 갔다 하려면 좀 힘들 것 같고, 여 밑에다 하려고 했더니 양지 발라서 좋기는 할 것 같은데 제가 제 생각은 딱 지금 좀 그늘이 져서 이쪽이 겨울에는 추워요. 이렇게 지금 석양이 넘어가니까. 그런데 햇볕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제 생각은 여기 이제 하우스에서요, 이렇게 오잖아요. 이 길이 있잖아요. 하우스에서 이렇게 길이 이렇게 와서 여기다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마사토도 이쪽에 있으니까. 근데 여기가 겨울에면 춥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이에요. 여기다 그냥 해야 할지. 이렇게 풀을 오늘 매봤어요. 이렇게. 근데 꽤 길어요. 이 밭도 긴데 좀 바람도 없고 아늑하긴 해요. 여기가 이렇게 산하고 같이 둘러싸여 있어서 아늑하긴 한데, 하우스 지키는 그, 그 무리가 없긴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이제 겨울에 추워요. 단점이 여기가 겨울에 굉장히 이거 땅이 봄 되면요 제일 마지막에 녹더라고요, 여기가. 그래서 어떻게 할지, 이쪽에다 하면 딱 좋겠는데, 이렇게 풀을 좀 뜯어서 이렇게 애초기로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저기 작년까지 농사 짓던 곳이에요. 이거 콩농사. 제가 올해 관리를 못해서 그렇지. 근데 마사토가 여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우스하고 가까우니까 여기다 지면 제가 그 마사토도 빨리빨리 옮길 수 있고 좋을 것 같은데, 마사토도 여기서 옮겨다 바로 하우스에서 할 수 있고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기는. 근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여기를 저는 하고 싶어요. 근데 우리 집사람은 여기다 왜 하냐고 그러거든. 겨울에 추운데. 근데 다육이나 뭐 화초들이 괜찮을까요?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하면 저쪽이 쓸모없는 땅이 되잖아요. 하우스가 여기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다 할 수는 없고, 여기 연못도 있고 하니까. 이제 또 두 번째로 생각하는 거는 두 번째로 생각하는 거, 이건 이제 과실수도 이렇게 쭉 심어져 있으니까 여기다 할 수는 없어요. 이제 두 번째로 생각하는 데가 있어요. 제가 연못을 내년에는 조금 키워볼 수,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약간 조금 더 이왕이면요, 조금 더 키워서, 약간 키워서 이쪽으로 좀 더 크게 저쪽에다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늘지고 통풍이 안 되고 그런 것도 있고, 요 밑에다 하면 또 멀고요. 이 경사진 데를 막 또 뭐 끌고 다녀야 하니까 화분이라도 좀 그렇고, 저쪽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하우스에서 가까우니까 여기보단. 한 가지 이제 또 이 집터도 제 땅이니까 집터에다가 할까도 생각하는데, 두 번째로 이제 생각하는 거는 이 집터에다가 어, 연못 위에다가, 이 연못 있잖아요. 이 위에다가 여기다 문을 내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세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해서 앉혀놓으면 어차피 이 하우스하고 가깝고, 근데 마사토를 또 퍼와야 하니까 그것도 또 힘들긴 한데 여기가 좋, 좋을 것 같긴 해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또 차, 뭐 잡다 농기계라도 하우스 안에 들여놓을 수 있고, 저쪽 구석에다 하는 것보다 여기가 좋긴 한, 당분간 집은 뭐 그 질 생각은 없으니까요. 집 지면 하우스 또 헐어서 옮기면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겠죠. 또 그게 좀 한 이, 삼 년, 한 오 년 후에나 삼 년 후든 오 년 후에든 집 지면은 또 문제 되려나요? 그죠? 그것도 그렇고요. 요 위에는 뭐 안 될 것 같고, 요 위에 땅 있는데 이거 걸음 있는데 요 위에도 긴데 요 위에는 안 될 것 같고. 그러네요. 그냥 고민이 많이 돼요. 어디다 지면 좋을까? 저쪽 밑에 거기가 딱 좋긴 한데 겨울에 춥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어떻게 할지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한번 구독, 저기 시골 생활 뭐 하우스 같은 거 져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좀 어디가 좋을지 한번 좀 알려주세요. 집터는 집을 저, 지면 또 허리하니까 그것도 그렇고요. 네, 그래요. 음. 저거 원형 통 있잖아요. 저건 그 하수관이에요. 그래서 저 하얀 거 세 개 있잖아요. 저거를 활용해서 뭘 해볼까 해요 지금. 그래서 그 좀 가져왔습니다. 서울서. 여기도 깨끗하니 이렇게 매놨네. 머루포도가 많이 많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제 거의 포도도 저기 이제 칭칭 감아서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예, 솥도 저렇게 이제 기름을 발라서 좀 녹슬지 않게 저렇게 해놨고요. 좀 보완을 해놨습니다. 저 석양이 이제 오늘은 석양이 구름 한 점 없이 깨끗하네요. 어제는 좀 그러더니 저기 그 석양 지는데 밑에 그 언제나 그 밑에가 바다예요. 그래서 노을이 바다하고 비치면서 장관을 이뤄요. 아주. 지금 석양을 촬영을 못 하겠어요. 이제 완전 지는 거를 지금 좀 서울 빨리 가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오늘 좀 풀 좀 맸고요. 풀을 매놓으니까 조금 낫네요. 그래도 네. 풀 좀 맸고, 우리 집사람 여기 고추하고 강낭콩 뭐 고구마 줄기 이런 거 좀 땄네.
요 위에도 한 분이 오셔서 살아요. 이렇게 서, 서울서 사, 생활하시다가 전원 생활하시려고 오셔서 요 위에서 한 분이 사시더라고요. 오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강천으로 가는 기차네요. 요즘은 휴가철이 끝나서 이 열차들이 그렇게 꽉 차지는 않, 않았더라고요. 자, 서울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